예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어, 김성일 어, 임페리얼 마스터님 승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그것이 어떤 부자가 됐건 최고가 된다는 것은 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굉장히 존경받을 만한 일이고. 어, 또, 어, 굉장한 성취를 이야기합니다. 어, 다시 한번 우리 김성일 임페리얼 마스터 이 승급을 축하드립니다. 에터미는 <laughs> 에터미 시스템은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객관적 조건을 갖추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나 하는 건 아니에요 이 세상의 성공은 결코 공짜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애터미 성공을 위해서 무슨 뭐 학력이 대단히 높아야 된다거나 또는 아이큐가 대단히 높아야 된다거나 또는 아는 게 많아야 된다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에요 누구나 할수 있는 것인데 그것을 할수 있는 사람은 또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지금까지 통계적으로 보면 한 60%의 회원들은 성공하십니다. 40%는 왜 못하느냐? 이유는 간단해. 그만두었기 때문이에요. 그만두었어, 그냥. 그리고 못하는 거죠. 견뎌내신 분은 임페랄까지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 나오신 분은 포기하실 거 아니죠? 예, 포기하는 분은 못 합니다. 포기만 안 하시면 임페리얼까지 가실 수가 있어요. 자, 오늘 제가 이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리더는 VIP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최고의 리더가 또 탄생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 강의에서 원데이나 석세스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인물이 폴 마이어라고 하는 인물, 인물이 있습니다. 미국에. 예, 노숙자에서 어, 출발을 해서 이, 현재 기업을 한 50개 정도 거느리고 있는 억만장자인데요폴 예, 제이 마이어라고. 이분이 쓴 어, 책이 번역되어 나와 있습니다. 예. Attitude is everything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러니까 태도가 전부다 하는 그런 책인데요. 이 굉장히 얇은 책이에요. 그런데 이 책에 무슨 얘기가 있냐면요, 에, 아라비아의 이 강대한 국가에 한 왕자가 있었는데 이 왕자가 왕이 계승을 해야 되는데 이게 곱사등이에요, 이렇게. 곱사등이. 왕이 아주 낙담을 하죠. 근데 이 왕자가 12살 때, 부왕이 12살 생일 때, 니네 소원이 무엇이냐? 니네 소원을 들어주마. 그러니까 이 왕자가 거침없이 내 방에서 잘 보이는 저 동산에, 창 옆에, 제 동상을 만들어 세워주세요 동상은 현재 제 모습이 아니고 당당한 왕자의 모습의 동상을 만들어 세워 주세요 그렇게 요구를 했어요 아버지가 아주 깜짝 놀랐죠 괜히 물어봤네 저 자식이 또 자격지심으로 어떻게 할 건가 그런데 왕이 한번 내뱉은 말인데, 네 생일 선물을 해주겠다. 그랬는데, 취소할 수도 없고, 그래서 당당한 왕자의 모습으로 동상을 만들어서 왕자의 창문 잘 보인다 앞에다 세워졌어. 그 뒤로 왕자는 매일 동상 앞에 가서 몸을 펴는 운동을 합니다. 배가 부러지는 운동을 합니다. 그게 하루 이틀이 아니고, 1년, 2년이 지나니까 이제 신하들도 관심이 없어. 매일 거기 가서 들어오고 있으니까. 근데 그걸 9년을 했단 말이야, 9년. 21세 생일 때, 부왕의 생일날 왕자가 들어오는데 당당한 동상 모습의 왕자야. 깜짝 놀라요. 굽었던 등이 펴지고, 당당한 왕자, 당당한 전사로서의 왕자가 된 거예요. 근데 폴마이언은 그 책에서 이건 내가 만들어낸 일이 아니고 실제 있었던 이야기다. 그렇게 적고 있어요. 폴마이언 책에서. 그러면 모든 인간은 뭔가 어떤 핸디캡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 핸디캡을 폴마이언은 이 곱사등이 왕자라고 했지만은 다 자기 나름대로 어떤 핸디캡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몰입하고 열정적으로 극복하려고 하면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폴 바이어는 그 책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태도, 애티튜드, 애티튜드라는 것은 어떤 일을 대하는 마음가짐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태도는 애티튜드, 어떤 일을 대하는 마음가짐이 다시 말하면 긍정적인 태도, 부정적인 태도, 끈질긴 태도 그러니까 몰입하고 열정적으로 몰입하고 끈질긴 태도를 가지면 성공한다는 것을 폴마이어는 이야기합니다 자 리더는 VIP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지금 4차 산업혁명이 진행되고 있고 컴퓨터에 의한 의사결정 모델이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더의 중요성은 점점 커지고 있어요 과거 1970년대에 불확실성의 시대라는 말이 만들어졌는데 지금은 어떤 시대예요? 불확실성이 점점 없어지는 게 아니라 초불확실성의 시대예요. 너무 빨리 바뀌어. 이때 이때 방향을 제시해 주는 일을 하는 사람이 리더예요. 그래서 리더의 중요성은 점점 커져요. 그래서 이 패러다임 패러다임은 세상을 보는 눈입니다. 세상을 보는 시각이요. 세상을 보는 머리의 구조가 계속 변하기 때문에. 리더는 앞서가면서 세상이 어떻게 변할 것인가를 앞서가면서 파트너들을 끌고 가는 거예요. 자 리더는 VIP다. 요건 어디 책에 있는 게 아니고 제가 지금까지 한 십여 년 강의를 하다 보니까 이게 맞더라고요. 첫 번째가 뭡니까? 베리 important person 매우 중요한 사람이에요. 매우 중요한 사 다시 말하면 귀인이다. 그 말이 귀인. 두 번째는 비전. 인사이트 펠로소피입니다 비전, 비전을 줘야 되고, 인사이트, 통찰력이 있어야 되고, 펠로소피 파트너들을 이끌고 갈수 있는 어떤 철학이 있어야 돼요. 세번째는 버투 인테그리티 피플. 버트는 덕이죠. 인테그리티는 성실성입니다. 피플은 공익을 추구한다. 공익. 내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겠다. 그런 사람 리더 안 돼요. 리더 안 됩니다. 네 번째는 발 인더스트리 패션. 발러는 용맹성인데 보통 용맹성이 아니고 전장에서도 용맹하게 싸울 수 있는 그런 용맹성이야 발러는 왜냐면 애터미 사업하는데 우리 사회가 지금 전투장이나 다름 없어요. 인더스트리 근면해야 되고 패션 열정이 있어야 됩니다. 자, 하나하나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very important person. 리더는 귀인입니다. 귀인 그럼 여기 계신 분들은 뭐예요? 리더입니까, 쫄뱅입니까? 리더입니다. 장교입니까, 병사입니까? 장교예요. 다 장교예요. 지금 애터미 회원이 전 세계적으로 한 500만 되는데 여기 모이신 분들은 5천 명밖에 안 되니까 어때요? 리더입니다. 그리고 상한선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1번이에요. 내 네, 파트너를 내가 끌고 가는 게 내가. 어디 질질 끌러가는게 아니고 질질 끌려가는 게 아니고 질질 끌려가는 사람을 누구라 그래요? 이거. 포로, 포로. 끌고 가는 사람은 프로예요, 프로. 그래 여기 계신 분들 은 프로예요. 내가 프로라는 생각을 가져야지 맨날 파트너 욕하고 뭐 달라고 손 벌리고 응? 어? 그다음에 이 스폰서 응? 어? 흉이나 보고 뒷담화나 하고면 그 사람 포로지 프로가 아니에요. 프로는 나무 비난이나 나무 잘못을 들춰내는 사람이 아니에요. 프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끌고 가는 게 프로란 말이에요. 리더에 따라서 조직성과가 엄청나게 달라집니다. 두 분에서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이순신 장군과 원균 장군 어떻게 됐어요? 그 당시 조선 수군은 아마 세계 최강이었을 거예요. 이순신 장군은 23전 23승을 한 세계 역사 해전 사상 전무후무한 인물이에요. 그런 군대를, 그런 해군, 즉 그런 수군을 단 하루만에 전멸시켜버린 사람이 원균이에요. 그러면 그때 이 수군들이 장교 즉 장수들이나 병사들이 바뀌었느냐? No, 그대로 있었어요. 똑같은 인적 물적 자원을 가지고 그 당시 거북선 그대로 있었어요. 판옥선 그대로 있었어요. 모든 일정 물적장이 똑같았는데, 어떤 분은 백전 백승을 하고, 어떤 분은 일전 필패를 하는가. 한번 싸워서 한번 졌어. 근데 그게 전멸해버렸어요, 수군이. 전멸해버렸어요. 리더에 따라서 이렇게 성과가 달라져요. 그러니까 전부 다 리더시기 때문에, 환경탓, 회사탑, 스폰서탑, 파트너탑 하지 마세요. 내 리더십이 어떤가만 보시면 돼. 자, 다음. 자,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이건 나폴레옹이 말해요. 나폴레옹이 말. 당신이 만약 100마리의 사자를 가지고 부대를 만들었는데 당신이 개라면이 사자 부대는 개처럼 싸우다 가 죽을 것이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나 백마리의 개로 부대를 만들었는데 당신이 사자라면, 리더가 사자라면 이 부대는 사자처럼 싸울 것이다 근데이 똑같은 말을 알렉산더 대왕이 또 해놨어요 알렉산더 대왕은 뭐라고 했냐면 나는 양이 이끄는 사자 부대보다 사자가 이끄는 양의 부대가 더 무섭다 그래서 사자가 이끄는 양의 부대 여러분들의 파트너는 양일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 파트너 탐만 하고 있으면 어떠자는 거예요. 자기도 양이라는 거거든요. 자기도 개라는 거예요. 이게 아무리 그게 파트너가 내 병사들이 양이 됐건 개가 됐건 내가 사자면은 사자 부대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나무 탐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자 다음 비전은 비전은. 우리가 가고자 하는, 달성하고자 하는 이상적인 상태를 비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조직을 이끌고 가려면 리더는 우리의 비전이 무엇인가를 확실히 해줘야 돼요. 그래야만 그 비전을 보고 달려갈 수 있습니다. 이 비전을 제시해줘야 하는 사람이 바로 리더예요. 리더가 비전을 제시한다는 것은 곧 조직 발전을 주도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날마다 작은 일에, 작은 일에 몰두할 것이 아니라 리더는 보다 먼, 보다 먼그 차원의, 원대한 차원의 비전을 제시해줘야 돼. 그걸 향해 가는 거예요. 비전이 없으면 가지 못합니다. 이것을 해야 할 사람이 리더예요. 리더. 리더십의 가장 중요한 것이 비전을 제시하고 소통하는 겁니다, 소통. 바로, 잭 웰치는 지이가 망해갈 때, 세계 초인류 기업이었던 지이가 갑자기 어떤 애로에 부딪히면서 망해갈 때, 지의 CEO로 들어간 사람입니다. 그런데 바로 지이를 다시 초인류 기업으로 만들어버린 사람이에요. 이때, 잭 웰치가 가장 강조한 게 뭐였냐면, 은 교육이었어요. 교육. 교육. 이 사원들을 어떻게 교육할 것인가. 그래서 여기서 리더십 교육을 굉장히 하게 됩니다. 바로 리더는 비전을 제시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럼 비전만 제시하면 뭐하나 이거야? 부하들하고 항상 소통, 항상 내 사무실에 문을 열어놓고, 마음의 창을 열어놓고, 부하들과 장소와 때를 가리지 않고 대화를 했어요. 그래서 지위를 다시 세계 초인류기업으로 만들어버린 인물이 잭 벨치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자, 다음. 통찰력. 통찰력은 거시적 안목, 그리고 부단한 학습에 의해서 가능합니다. 먼 미래를 보라 미래. 눈앞에 작은 일 가지고 스폰서 그년 죽일 년, 저년 죽일 년 하지 말고, 먼 미래를 보고 자기가 끌고 나가는 거예요. 자기가. 통찰력은 바로 판단력입니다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이 4차 산업혁명이 우리를 어디로 끌고 갈 것인가 이게 판단력이에요 자 다음 벤자민 프랭클입니다 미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 벤자민 프랭클입니다 초등학교도 졸업 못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미국 역사상 대통령을 하지 않고 백악관에 초상화가 걸려있는 인물은 이랑만밖에 없어 영어밖에 없어요. 그런데 뭐라 했어요? 20대에는 뭐가 지배하고? 의지. 20대 의지 약해요. 아이고 내가 이거 아니면 못하냐? 그러고 어디 가버려 30대에는 지혜가 지배하고, 40대에는 뭐가 지배한다고요? 판단력이 지배. 이제 내가 어디로 갈 것인가? 내 부하들, 파트너들로 어디로 끌고갈 것인가? 이거 판단 잘하면 구렁텅이로 가버려요 잘못하면 자 다음. 자 철학 철학은 한 목표를 보고 리더와 파트너들이 함께 달려갈 수 있는 힘입니다. 리더가 철학을 가져야 되는데 이게 막연하단 말이야. 무슨 철학을 가질 것인가? 철학을 공유해야 돼. 공유 그럼 어떤 철학을 가져야 되느냐? 바로 에터미에서 제시하는 철학이 있습니다. 창업 이념 생존 속도 균형 다시죠 사운 사원, 그리고 경영 목표, 고객의 성공, 유통의 허브, 초인류 기업. 이거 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철학을 공유하면요, 실패 안 합니다. 각자 행동 안 해요. 각자 행동 안 합니다. 고객의 성공이라고 그랬는데, 스폰서 입장에서, 리더 입장에서 고객은 누구예요 이게? 자기 파트너들이 다 고객 아니에요. 근데, 그리고, 인간의 영혼을 중요시한다고 그랬는데 파트너들을 이용해서 내 주머니 채우겠다. 그건 사운 기반이에요 철학 기반이라고요. 이런 철학을 공유하면 성공할 수 있어요. 자, 다음. 용기는 리더의 필수 조건이에요. 리더가 비겁하면요. 파트너를 다 비겁해. 마찬가지로 사자처럼 용맹해야 된다 말이야. 다음. 이분 롤로미라고 하는 에... 실존주의 철학자입니다. 그러니까 정신분석학적 입장에서 이분은 용기가 용기를 가장 중요한 요소로 보는데 용기는 생존과 발전을 필수적이다 생존과 발전을 필수적이다 그러니까 용기가 없는 사람은 생존할 수도 없고 발전할 수도 없다는 거예요. 근면, 인자주의 리 게을러 빠진 사람은요. 아무것도 못 해요. 특히 리더는 부지런해야 돼요. 부지런함 근면도 능력입니다. 능력이에요. 능력. 한 시간 일어났고, 한 시간 반 일어나면 생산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반드시, 반드시 리더는 금면해야 그 됩니다. 열정. 조직 발전의 원동력이 바로 열정입니다. 과거에 20세기 90년대, 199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한 인간의 일생을 결정 짓는 것은 그 인간의 IQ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학자들이 계속 연구해 본가 IQ가 사회적 성과, 사회적 성취와 거의 관계가 없어요. 관계가 없어. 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초등학교 때 IQ가 초등학교 성적에 IQ가 미치는 영향은 50%예요. 초등학교 성적이 좋은 놈은 머리 되게 좋은 놈이에요, 그놈이. 중학교 때는 30%예요. 고등학교 때는 고등학교 성적에 IQ가 미치는 영향 20%밖에 안 돼요. 그럼 대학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대학들은 10%미만이 대학 졸업하고 나오면 뭐예요? 사회에 나오면 거의 거의 영향이 없어요. 영향이 없어. 그래서 학자들이 연구한 게 사회적 성공을 결정하는 요인이 무엇인가? 열정과 끈기밖에 없어요. 열정과 끈기. 그냥 인생을 물고 늘어지는 거예요. 네가중요 죽냐, 내가 중요하고. 죽냐 자, 다음. 열정은 발전의 토대. 바로 헨리포드 자동차 왕이 한 말입니다. 열정은 모든 발전의 토대를 이룬다. 열정이 있으면 업적을 이룰 수 있지만 열정이 없으면 뭔만 남아요 변명만 남아. 아이고. 저것 때문에 내가 못했다스폰서 때문에, 파트너 때문에. 큰 작은 이유가 될지 될수 있지만은 그것도 열정과 끈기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자, virtue, integrity people. 버튜는 덕입니다. 덕은 바로 늘 말씀드렸지만 논어에 있는 덕불고 필요인 어, 덕이 있는 사람은 외롭지 않다 반드시 이웃이 있다 여기서 이웃은 자기 파트너 국제적인 파트너를 이야기합니다 덕이 없는 사람은 떠나요 예, 상덕부덕 이건 도덕경에 있는 말인데 진짜 덕이 있는 사람은 내가 덕이 있다고 말하지 않는다 그런 말이에요 덕이 있는 사람은 내가 덕이 있다고 말하지 않는데 덕이 없는 놈은 너희 내 덕에 성공한 지 알아 이 새끼들아 이렇게 말하는 게 하도 부실 덕이에요 그런 사람은 실제로 덕이 없다 그 말이에요. 신뢰 가는 책을 읽으면 그래서 자기를 믿어 달라고 이야기한 놈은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믿어 주세요. 보통 사람이에요. 뭐 그런 사람 있잖아요. 믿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건. 신뢰를 받는 사람은 자기를 믿어 달라고 이야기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가장 상위의 판은 덕이 있는 사람이라는 우리 사회에서 그렇고 미국에서도 그래요. 미국에서도 사람이 머리가 좋을 수도 있고 부지런할 수도 있고 능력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걸 몽땅 그래서 하는 평판이 어 그분 참 덕이 있는 분이야 그러면 다 끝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머리가 좋고 성과 성, 성적이 좋 능력이 있어도 그 사람 덕이 없어 그럼 끝난다는 거예요 거기서 자 다음 성실성 인테그리티는 정직성 성실성 동시에 합니다 미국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인테그리티요. 워렌 버핏 있죠? 그, 이 투자의 귀재. 그 사람이 뭐라고 그랬냐면은 나는 사람을 뽑을 때 가장 먼저 보는 게 인테그리티다. 성실성을 본다. 성실성. 그 다음이 능력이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성실성이 부족한데 능력 있는 놈은 반드시 회사를 말아먹는다는 거예요. 거짓말 해가지고. 성실성. 리더가 갖춰야 됩니다. 자, 다음. 피플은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리다. 이건 우리 애터미 정신과 딱 들어맞습니다. 딱 들어맞은 거예요. 이게 피플이에요. 내 파트너 성공을 위해서, 고객의 성공을 위해서 나는 복무한다라는 자세를 가지면 내가 소홀해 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성공한다는 거예요. 자, 이 아홉 가지 덕목을 뭉뚱그리면 세 가지가 됩니다. 먼저 맨 밑에 베리 t 포 e 턴트 포 n 이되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인격이 갖춰야 돼. 품성, 성품, 또는 품성이 갖춰야 돼. 그리고 태도, 열정이 있어야 돼. 금면에 가 용기, 태도, 그다음에 역량. 이것만 있어 가지고는 이들을 믿을 수가 없어요. 비전을 제시할 수 있어야 되고, 통찰력이 있어야 돼. 이런 걸 갖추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 결론, 예, 네, 노블리스, 오블리스. 어, 이거 모르시는 분 없을 거예요. 이거 로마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로마, 이태리 중서부, 중서부의 조그마한 도시 국가였던 로마가 역사상 가장 강대한 제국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러블서버려였어요 전투가 벌어지면 귀족이 먼저 전장에 나갔고 그리고 전쟁 비용을 전쟁에 필요한 세금을 평민들은 못 내게 하고 귀족만 냈어요. 이게 로마를 강력하게 만든 겁니다. 그런데 로마가 점점 커지면서 부유해지니까 여기서 도덕적 해이가 일어나요. 귀족들이 군대에 안 가고, 그 다음에 누구를 써? 군대에 안 가고 용병을 써. 그리고 세금을 안 내고 호화롭게 살아. 그래서 망해버린 거예요. 그래망해버려 그러니까 여기 계시는 요기라성 같은 우리 리더분들, 임페리얼 크라운 로얄 리더가 직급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자기 임무를 다해야 됩니다. 그러면 터미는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파트너들 전부 다 인페리얼 만들 수 있어요. 네, 전부 인페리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